안녕하십니까, 토계부 아저씨입니다. 자, 오늘 1월 14일 세리에 경기로 자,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AC 몬차 홈에 인터밀란이 자, 원정 경기에 나서죠. 자, 그럼 AC 몬차와 자, 인터밀란으로 자, 분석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자. 자, 경기 분석 들어가시기 전에 자, 저의 모든 분석은 초안으로만 이루어진다는 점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에 보시면 97회차, 98회차, 자, 가족방에서 프로토픽 받아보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자, 앞에처럼 프로토픽까지 아래 고정 댓글에 문의한 링크 있습니다. 그쪽 링크에 문의만 주시면은 자, 이런 조합픽까지 받아보실 수 있고 돈 드는 거 일체 없으니까 편안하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경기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자. 자, 세리에 경기 AC 몬차 대 인터밀란으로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새벽 4시 45분에 스타디오 브리안티오라는 AC 몬차 홈에 인터밀란이 원정 경기에 나서죠. 6승 7무 6패로 승점 25점에 11위를 기록하고 있는 몬차고, 인터밀란 같은 경우는 15승 3무 1패로 승점 48점에 현재 세리에 1위를 기록 중에 있죠. 자, 각 팀 5경기 분위기 성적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몬차는 5경기 중에 제노한테 이겼지만 밀란, 피오렌티나 지고 나폴리한테 비기고 프로시노한테 이기면서 현재 공식 5경기는 2승 1무 2패 성적을 가지고 있는 AC 몬차고, 그에 반면 인터밀란은 라치오한테 이기고 볼로냐한테 치고 레체한테 이기고 제노한테 비기고 엘라스 베로나 이기면서 현재 공식 5경기는 3승 1무 1패 성적을 가지고 있는 인터밀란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팀 맞대결은 3경기밖에 없죠. 자, 작년 시즌에 23년도에 3경기를 치렀지만 무승부가 한번 났고 몬차가 이기고 인터밀란이 이기면서 두 팀 서로 맞대결은 1승 1무 1패로 엄청나게 박빙의 모습을 보신 적이 있고, 그 다음에 해외 배당과 국내 구매율까지도 짧게 보시면은 일단 인터밀란 승으로 1순위로 현재 많이 몰려 있다는 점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배당도 말해주듯이 일단 인터밀란 1.5 정도의 배당을 줬다는 정배 보이지고, 그 다음에 배당 흐름도 떨어지고 있는 추세고, 그에 반면 AC몬차 역배는 6.9 정도의 배당을 받으면서 현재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다는 점을 보실 수가 있겠죠. 자, 무승부는 4.5에서 4.7 정도의 배당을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다는 점을 현재 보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AC몬차와 인터밀란으로 자, 짧게 한번 보셨고, 경기 양상으로 넘어가서 자, 결론까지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자. 자, AC 몬차와 인터밀란으로 경기 양상으로 결론을 내게 되면은 현재 인터밀란이 승리로 보고 몬차는 카디롤라의 담브시오 파블로 마리 등 수비 라인을 지켜낼 베테랑 선수 수비진이 있고, 그러나 티랑이 경기 내내 피지컬을 앞세운 침투로 수비 라인에 균열을 낼 수가 있고, 라우타로가 스피드로 뒷공간을 넘어설 선두팀을 막아내기는 어렵다는 거죠. 자, 바렐라와 미키타니안, 프라데시 삼선 지원도 있을 인터밀란이 승리를 하고 1위를 유지할 것으로 봐지기 때문에 이 경기는 인터밀란 승과 자, 언더로 자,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